한 남자가 어느 늦은 밤에 다리를 건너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난간에서 몸을 던지려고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얼른 달려가서 소리쳤습니다. 뛰지 말아요, 여보시오. 술 한잔 하면서 다시 얘기를 나눠봅시다. 자살을 하려고 했던 사람은 위대한 신학자였습니다. 그들은 가까이에 있는 술집에 가서 1시간 동안 신의 유일함과 신의 삼위일체에 대해, 예수 그리스도의 동정녀 탄생과 얼마나 많은 천사들이 바늘 끝에서 춤을 출 수 있는 것인가에 대해, 성령은 무엇인지 등등에 대해 토론했다고 합니다. 이윽고 술자리는 끝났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다시 다리로 돌아가 함께 뛰어내렸다고 합니다. 신학자에 대한 이 이야기는 신학을 하고 있는 우리 모두로 하여금 씁쓸함을 느끼게 합니다. 이 이야기에서 신학자는 사람들을 자살하게 만드는 사람입니다. 아무 쓸모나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입니다. 아니, 도움이 되지 않을 뿐 아니라 사회에 해악을 끼치는 사람입니다. 인류를 무지와 미신의 암흑 속에 노예처럼 가두고 인간의 인간성을 해치는 사람이라는 냉소적 시각이 이 이야기에 담겨 있습니다. 과연 신학자는 그런 사람입니까? 오늘 우리가 묻고자 하는 질문도 바로 그것입니다. 신학자는 누구입니까? 나는 신학자라고 고백할 때 나의 자의식은 도대체 무엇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까? 신학자의 삶이란 도대체 어떠한 삶의 모습을 가지는 것입니까? 저는 신학자란 가난의 초월성을 믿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신학자는 마음이 가난한 사람입니다. 신학자는 가난한 마음을 지킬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렇기에 그는 세상이 이기지 못하는 가난의 초월성을 몸에 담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렇기에 그는 인간의 미래와 인간의 인간됨을 지켜나가는 마지막 희망이 되는 사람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신학자의 자의식에 대해 중세의 신비주의자이자 신학자였던 독일의 마이스터 에크하르트라는 분의 설교를 나누면서 생각하고자 합니다. 저희가 방금 읽은 본문 마태복음 5장 3절에 대한 설교문에서 에크하르트는 가난이 지닌 삼중적 형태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는 아무것도 원하지 않고 아무것도 알지 않고 아무것도 가지지 않는다. 가난한 자가 아무것도 원하지 않는다는 것은 그는 오직 하나님만을 원하기 때문입니다. 가난한 자가 아무것도 알지 않는다는 것은 그는 오직 하나님만을 알고자 하기 때문입니다. 가난한 자가 아무것도 가지지 않는 것은 그가 하나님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신학자란 아무것도 원하지 않는 무욕의 사람입니다. 아무것도 알지 않는 무지의 사람입니다. 아무것도 가지지 않는 무소유의 사람입니다. 그는 가난의 초월성을 따르는 사람입니다. 먼저 무욕이란 소유의 가난을 가리킵니다. 그것은 소유의 안정성보다 가난의 초월성을 믿는 것입니다. 중국 최고의 예술가 중 한 명이시면서 우리에게 소동파로 잘 알려진, 본명은 소식이죠. 이분의 시 녹균헌이라는 시가 남아 있습니다. 녹균헌이란 원래 푸른 대나무가 있는 방이라는 뜻입니다. 어느 가난한 스님의 작은 방을 보고 소동파가 이렇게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그 시의 일부분을 잠깐 여러분들과 좀 나누고자 합니다. 식사에 고기가 없는 건 괜찮아도 사는 곳에 대나무가 없을 수 없습니다. 고기 없으면 사람은 야위게 되지만 대나무가 없으면 사람이 속되게 됩니다. 사람이 야위면 살찌울 수 있지만 선비가 속되면 고칠 수가 없습니다. 고기는 신학자의 영혼을 무겁게 합니다. 그러나 대나무는 가난의 초월성을 상징합니다.
영혼이 가벼워지려면 그 영혼은 대나무처럼 비워져야 합니다. 속이 빈 대나무만이 피리가 되어서 아름다운 곡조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자신을 비우지 않고 하나님을 채울 수는 없습니다. 구약의 선지자 모세도 자신이 성장한 궁정의 안락함과 이집트의 가득한 고기를 버리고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사막으로 떠났습니다. 사막이란 아무것도 없는 가난의 공간입니다. 춥고 배고프고 외로운 밤의 공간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여기서 다른 어떤 것을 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원했기에 하나님을 만난 것입니다. 다시 묻습니다. 신학자란 누구입니까? 고기는 없지만 대나무가 있는 집에 기꺼이 거처하는 자가 바로 신학자입니다. 안락하고 풍성한 이집트를 떠나서 메마르고 텅 빈 가난의 사막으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나아가는 자가 신학자입니다. 신학자란 가난을 자신의 집으로 삼을 줄 아는 자가 신학자입니다. 무지란 지식의 가난을 뜻합니다. 자신의 지식을 자랑하지 않고 자신이 많이 알고 있다고 교만하지 않고 오직 자신이 아직 앎에 다다르지 못했다는 자신의 무지만을 알고 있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해 더 알게 되면 될수록 우리는 자신의 무지를 더 잘 이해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드러나고 계시될 때조차도 여전히 신비로 남아 계시는 초월성이시기 때문입니다. 신비에 직면하면 우리의 말은 빈곤해집니다. 성자 아우구스티누스에 관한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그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신비에 관한 글을 쓰다 난관에 봉착해 자신의 고향 북아프리카의 지중해 바닷가를 천천히 거닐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생각이 바닥났다고 슬퍼했습니다. 이러한 생각을 하면서 모래사장을 걸어서 돌아다닌 중에 어떤 한 소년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 소년은 그 작은 손에 들고 있는 양만큼의 바닷물을 퍼낸 다음 다시 모래 구멍에다가 부어놓고 있는 것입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의아해하면서 그 아이의 동일한 동작의 반복을 지켜봅니다. 얼마 있다가 호기심에 그 소년에게 이렇게 묻게 됩니다. 얘야, 지금 뭘 하고 있니? 소년의 대답은 그를 더욱 당혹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지금 모래 구덩이에다 바다를 옮기고 있는 중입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황당해하며 그 소년의 어리석은 행동을 멈추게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어떻게 이 많은 양의 물을 이 작은 구덩이에다가 다 담아 옮길 수 있겠니? 그러자 소년은 아우구스티누스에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아우구스티누스 선생님, 선생님은 어떻게 하나님의 무궁한 신비를 단지 인간의 말로 기록된 책에 다 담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세요? 그리고 그 소년은 사라집니다. 우리는 무한한 신비의 바닷가에서 언어의 모래알 하나를 만지는 작은 존재입니다. 그리고 작은 것에 대한 앎이 오히려 우리를 초라하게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가장 광대한 하나님의 무한한 신비는, 그리고 거기에 대한 무지는 오히려 우리를 위대하게 합니다. 신학자는 자신의 무지를 배우고 자신의 무지를 자랑하는 자입니다. 그의 무지는 배운 무지입니다. 신학자는 인간의 지식이 지닌 한계를 겸손하게 직시하는 자입니다. 그렇게 신학자는 인간의 겸손을 지키며 인간의 미래를 지켜나가는 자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무소유란 자신의 것을 가지지 않는 사람, 자신의 존재라는 마지막 옷조차 기꺼이 벗어버릴 수 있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그것은 바로 존재의 가난입니다. 신학자는 자신이 존재하고 있다는 경이로움을 지키는 사람인 동시에 그러한 존재조차도 하나님에게서 빌려왔다는 것을 잊지 않는 자입니다. 그는 이미 봄에 가을을 품고 사는 사람입니다. 신학자는 앞으로의 죽음을 알기에 지금의 삶을 가장 치열하게 살아나가고자 하는 사람입니다. 그는 하나님과 하나가 되기 전까지 삶이라는 과제를 무욕, 무지, 무소유의 가난을 통해 갖고 나가고 지켜나가는 자입니다.
많은 것을 욕망하면서 무욕을 지킬 수는 없습니다. 많은 것을 알고 있는 것처럼 행세하면서 무지를 지킬 수는 없습니다. 마치 자신은 죽지 않을 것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면서 존재의 가난과 존재의 무소유를 직시할 수는 없습니다. 저희 동양에는 양주학이라는 고사가 있습니다. 그 옛날에 몇몇이 모여 자신이 인생에서 가장 원하는 것을 서로에게 말하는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어떤 이는 그 중국 양주라는 부유한 도시를 다스리는 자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어떤 이는 엄청난 양의 돈을 가지는 것을 원했습니다. 또 어떤 이는 학을 타고 하늘에 올라서 신선이 되는 것을 원했습니다. 이때 마지막 남은 사람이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나는 먼저 허리에 10만 관의 돈을 차고 학을 타고 양주를 다스리면서 하늘로 올라가 신선이 되고 싶다 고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양주학이란 말은 부귀영화와 함께 신선이 되는 즐거움까지 누리고자 하는 실현 불가능하고 무모한 욕심을 가리키는 말이 되었습니다. 대나무를 바라보는 삶과 영혼의 고기로 무거워지는 삶, 이 모두를 갖기를 원한다면 그는 신학자가 아니라 아마 양주학을 하는 사람일 것입니다. 여러분한테 묻습니다. 왜 여기 오셨습니까? 왜 신학자가 되고자 이 자리에 찾아오셨습니까? 신학자란 가난한 마음을 지켜나가는 사람입니다. 그 가난이 가장 위대한 초월성을 가진다는 것을 믿는 사람입니다. 자신의 욕심을 대나무처럼 비우고 그 빈 공간에 하나님을 모실 줄 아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모두 그러한 가난에 거처할 수 있는 용기를 지닌 사람, 가난의 초월성을 믿는 사람, 곧 진정한 신학자가 될 용기를 지닌 사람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